예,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카카오 게임즈, 카카오뱅크, 카카오페이, 카카오 네 종목 냉정하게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결과는 지금 현재 좋지 않지만은 앞으로 지금 현재 시점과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인지 좀 우리가 생각을 해보고 뭐 위안을 삼든 아니면은 뭐 다시 긴장을 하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카카오 게임스 먼저 좀 할게요. 일단은 가장 중요한 것은 그 회사의 실적입니다. 실적이 가장 기본이 돼야 되고요. 실적 기반된 이후에 기술적 분석을 봐야 됩니다. 그래서 그렇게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카카오 게임스 먼저 보겠습니다. 카카오 게임스 보시면은 1분기 영업이익이 400억, 그리고 뭐 3,400억으로 나왔는데, 사실 모르겠어요. 이게 3,400억이 나올지는 모르겠지만은 일단 1분기가 400억인데 이게 기대감으로 3,400억, 이걸 3,400억이라 치더라도요. 지금 <clears throat> 현재 위치가 보면은 시가총액이 4조예요. 예, 4조입니다. 4조라서 한 10배 좀 넘게 multiple이 돼 있어요. 그래서 지금 현재 위치로는 이 갖고 있는 종목들 중에서는 그나마 카카오게임스가 multiple에서는 양호하거든요. 그렇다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다른 것도 보면은 카카오뱅크입니다. <clears throat> 카카오뱅크가 4,200억의 영업이익이 예상되고 있는데 multiple 자체가 <clears throat> 20조예요. 예, 20조입니다. 이거는 multiple이 너무 높죠. 예, 50배죠. 예, 50배를 받고 있는 것들은 저 우주항공도 50배 못 받고 있거든요. 이거는 일단은 기본적으로 과대평가되고 있는 상태라고 보고 있습니다. 단순하게 봐서. 카카오페이입니다. 카카오페이 적자입니다. 그죠? 적자이기 때문에 사실 뭐 가치를 따지기 어렵지만은 뭐 요것도 지금 현재 위치가 고평가되어 있다고 생각이 들고요. 카카오 같은 경우에도 지금 8,400억인데 이 40조죠. 40조이기 때문에 이것도 50배입니다. 이것도 이제 고평가돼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시가총액이 40조인데 8천억이다. 이거 고평가돼 있죠. 그러니까 지금 결국에는 제가 생각했을 때 네 가지 종목, 네 개의 종목 중에서 그나마 괜찮은 것이 카카오게임스를 제외하고 나머지는 사실 너무 고평가돼 있다. 기본적으로 그렇게 좀 보면 될 것 같고, 뭐 여러가지 재무제표 디테일하게 봐야겠지만 이 정도까지만 하고요. 지금 주가의 그 기술적 분석의 위치를 보면은 카카오는 직전 저점까지 거의 다 나왔어요. 근데 이게 네이버가 신저가를 갱신했죠. 이게 상당히 불안한 점 중에 하나고요. 그리고 최근에 차기 정부에서의 이 플랫폼 사업이 뭐 순탄치만 않다 이런 얘기들도 많이 나오는데, 그거는 뭐 논외로 하고, 카카오의 이제 전저점까지 계속 땡기는 그런 게 있을 수 있어요. 근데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때도 제가 말씀드렸죠. 이때도 참 그 위기다라고 했는데 지금도 위기예요. 저는 그렇게 보고요. 카카오가 이제 지주회사로서 정말 제 역할을 할 수 있는가, 그거는 그 자회사들의 돈을 벌어야 되는데 제대로 돈을 못 벌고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 카카오가 조금 어려운 얘기겠지만은 직전 저점은 그래도 건들려고 계속 노력을 할 것이다 라고 좀 보고 있고, 카카오페이는 신저가 오늘 8% 정도 급락했습니다. 이거는 일단은 10만원이 깨졌고요. 10만원이 이렇게 쉽게 깨진다는 것은 앞으로 더 쉽게 깨질 가능성이 크다 라고 보고 있고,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지만은 멀티플이 너무 높습니다. 그래서 그것도 좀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카카오뱅크 같은 경우에도 이미 직전 저점까지 왔지만은 얘도 직전 저점 깨지지 말라는 법이 없습니다. 이것도 상당히 어려울 수 있다. 그리고 이건 또 아시겠지만은 아직 1년이 안 된 신규주기 때문에 더더욱 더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나마 괜찮은 것이 뭐 카카오게임스인데 얘도 뭐 신저가 달성했죠. 근데 얘도 지금 보시면은 계속 5만원으로 당기려고 노력할 겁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이 4개의 종목이 과거에 나에게 수익을 줬던 종목, 장기 투자로서 적합하다 생각했던 종목이라고 말씀을 했지만, 궁극적으로는 이게 조정의 수준을 떠나서 완전히 작살이 났어요. 이거는 문제가 있는 겁니다. 주식 자체에 문제가 있고, 이것도 50%가 빠졌고, 카카오뱅크도 50%, 56%가 빠졌고, 카카오페이도 60%가 빠졌고, 그죠? 카카오도 보시면은 50%가 빠졌어요. 이거는 문제가 있는 거예요. 아무리 회사가 안 좋더라도요, 이렇게 뭐 리먼 브라더스도 아니고 코로나도 아닌데 이게 반토막이 났다? 이거 문제가 있는 거거든요. 이거는 더 이상 회사에서 기업과 외국인이 더 이상 이 회사에 돈을 넣는 것이 아니라 야금야금 빼고 있다는 뜻과 다를 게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에게 드리고 싶은 말씀은, 물론 제가 이 영상을 이렇게 올리면서 희망을 드리면 좋겠죠. 물론 좋겠지만은 저는 예전부터도 이 플랫폼 관련된 사업 그리고 거기에 대한 multiple 부여에 대해서 너무 multiple이 많고 이런 종목들, 그리고 특히 갑자기 코스피 상위 종목으로 올라가게 되면서 이렇게 시가총액 위로 올라간 종목들을 장기 투자를 해야 되냐라는 질문에서 저는 무조건 no라고 말씀을 드렸던 것 같아요. 근데 그런 게 지금 현실화되고 있고, 제가 판단했을 때는 장기 투자의 마음을 갖고 있다라고 하면 저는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이 들고, 특히 이제 카카오 관련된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multiple 자체가 너무 높아요. 너무 높습니다. 인간적으로. 적당히 높아야 되는데 너무 높아요. 그거는 우리가 인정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아무리 어떤 가타부타 이야기를 하더라도 multiple이 높습니다. 그런 유동성 장세에서는 뭐 문제가 없을 수 있겠지만은 지금같이 금리 인상이 되고 긴축하고 있는 상태에서 multiple이 이렇게 높다? 공매도의 타겟이 되고 추가 하락에 대한 요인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 점을 여러분들 꼭 명심하셔가지고 판단하셔서 대응을 하시기를 바랍니다. 대형주는 물리면은 답이 없습니다. 뭐 향후에 네이버 카카오가 얼마나 더 성장할지 모르겠지만은 그 성장한 정도, 우리가 상상하는 그 상상하는 수준만큼 multiple이 부여가 돼 있습니다. 저는 그렇게 봐요. 그래서 이 점 여러분들 꼭 참조하시고요. 그리고 우선은 계속 직전 저점까지는 계속 보여줄 것 같아요. 그런 것들을 잘 기회로 삼으셔가지고 반등 시에 매도 매수 매도 매수해서 제가 이전에 영상 올려드렸던 대형주 탈출 방법 그 참조하셔가지고 대응하시면은 조금이나마 손실을 덜 보시고 탈출을 하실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예, 이 점 참조하셔서 투자하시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예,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